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걸음, 하루 십 분 돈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파트 공급이 갑자기 부족해진 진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부가 집값의 고점 경고를 계속하고 있는데 오히려 어, 서울의 아파트 매수 심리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라는 보도가 연일 나오고 있죠. 자, 과연 공급이 부족해서 그런 걸까? 현 정부는 들어서서 계속해서 부동산 수요 억제 정책을 내다가 아, 올해 초에 이사 대책, 그러니까 뭐 삼 기 신도시를 포함해서 어, 또 뭐 수도권에 또 전국에 팔십만 가구, 수도권엔 삼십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라고 하는 공급 대책을 내놨습니다. 자, 그러면서 연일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공급 부족, 공급 부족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공급은 부족하지 않다, 아, 공급은 충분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공급 부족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어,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내놔야 된다, 아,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공급이라고 하는 것은 뭐 신규 공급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매도 공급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공급이라는 것은 새로 아파트를 짓는 거고, 매도 공급은 다주택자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시장에 내놓는다든지 아니면 일 주택자라 하더라도 내가 다른 곳으로 좀 이사 가기 위해서 내가 살고 있는 집을 시장에 내놓는다든지 하는 공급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공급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나, 아, 하십니까? 실제로 시장에서 원하는 음, 공급은 정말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서울이겠죠. 그러니까 서울의 공급은, 신규 공급은 뭐 땅이 더 이상 지을 곳이 없지 않습니까? 뭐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이렇게 에, 뭐 더딘 상황에서는 그렇다면 에, 다주택자나 아니면 일주택자들이 이렇게 시장에 내놔야 되는데 이런 매도 공급은 지금 전혀 할 수 없는 분위기의 시장 상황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신규 공급에 매달리고 있는데 어, 갑자기 이렇게 몇 년 전만 해도 공급이 부족하지 않다 그러던 것이 왜 갑자기 공급이 부족하게 된 걸까라는 의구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현 정부가 들어와서 냈던 부동산 정책은 뭐 숫자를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계속해서 숫자, 아, 뭐 N 대책이다, N번 대책이다 이름 나올 정도로 계속 땜빵식의 대책을 계속 내놨고, 이 대책이 무려 지금 횟수를 헤아리기가 좀 어려운데 스물일곱 번 정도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이 스물일곱 번 정책 중에서 스물다섯 번이 억제 정책이, 억제 정, 수요 억제, 사지 마라.
뭐 이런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규제 정책을 계속해서 남발을 한 건데, 뭐 이것은 시장 기능이라든지 뭐 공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뒷전에 두고, 어, 계속 해온 겁니다. 자, 아, 그런 이런 규제가 오히려 수요를 폭발을 시켰죠. 자, 규제가 수요를 폭발을 시켰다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에, 집을 못 사도록, 되도록 사는 것을 사지 못하도록 하니까 오히려 역효과로, 반작용으로 수요가 폭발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평상시에는 사려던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갑자기 이런, 음, 규제책들이 쏟아지면서 아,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시장 심리로 지배, 시장 심리가 생기면서 수요가 폭발하니까 갑자기 공급이 부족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공급 부족의 원인은 사실은, 음, 실질적인 공급의 부족일 수도 있지만 수요가 폭발한 데 원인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어, 그런데 이 정부가 새롭게 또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게 있죠. 양도소득세를 손본 지가 지금 얼마 안 됐는데 또다시 양도소득세를 손보고 있습니다. 장기보유특별공제 혜택을 축소하겠다. 자, 특히 에, 일 주택자들에 대한 양도소득세도 지금은 축소하겠다라는 겁니다. 아, 그리고 장기보유특별공제의 축소를 다주택자들에게 적용을 해서, 어, 이제는 실제로, 어, 주택을 보유한 기간이 아니라, 아, 일 주택이 된 시점부터 새롭게, 에, 장기보유특별공제를 따지겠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역시 이것도, 어, 계속해서 이제 양도소득세를 옥죄는 그런 정책을 펴고 있는데, 이것은 정부의 의도는 매물 공급이 늘어나도록, 음, 매도 공급이 늘어나도록 하는 것을 유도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많은 전문가들이 뭘 지적하고 있냐면, 현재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요, 양도소득세가 이미 삼 주택자는 팔십이 점 오 퍼센트 최고, 어, 이 주택자 칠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아, 여기서 뭐 일 주택자의 장기보유특별공제를 옥죄해서, 어, 세금을 더 내도록 함으로써 빨리 팔게 한다라고 하는 취지가 무색하다는 이야기는 이미 칠, 팔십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이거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더 늘어난다고 해서, 어, 이것 때문에 여태까지 안 팔던 매물을 과연 내놓겠느냐 시장에, 이런 이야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매도 공급은 극도로 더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양도소득세를 또 손보는 내용이 뭐냐면, 에, 양도소득세 기준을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상향하고 대신에 이제, 에, 양도 차익에 따라서 장기보유특별공제를 손본다. 아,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장기보유특별공제 적용을 주택 취득일로부터 따지는 게 아니라 일두, 일 주택이 된 시점부터 따지겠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자, 이런 것도 역시, 어, 계속해서 규제 정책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미 다주택자들의 양도소득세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부터 중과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미 에, 음, 뭐 굉장히 높은 중과세가 적용되는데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축소한다 그래서 더 늘어나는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무서워서 시장의 매도 공급이 늘어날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것이 대체적인 전문가들의 평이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책들을 끊임없이 쏟아내고 있어요. 자, 뉴턴의 제삼 법칙이라는 게 있죠. 이것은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라는 게 뭐냐? 에, 우리가 어떠한 물리적인 힘을 백을 가하면 그 백은 반대 방향으로도 역시 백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이게 작용 반작용의 법칙인데요. 과거에 우리 아파트 가격을 본다라고 하면은 가격이 크게 올랐던, 음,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 같은 경우도 역시 공급보다는 규제 정책 일변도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못 사게 하면 수요가 줄어들어서 가격이 떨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못 사게 하면 수요가 더 폭발해서 오히려 반작용이 더 강하, 강해진다라는 겁니다. 당시에는 에, 콜금리, 그러니까 지금의 기준금리인 콜금리가 거의 사, 오 퍼센트 수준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금, 음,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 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는 오히려, 어, 수요를 억제하는 게 아니라 수요를 촉진했죠. 좀 사라. 아, 뭐 이명박 정부 때는 그건 아니었지만, 예, 오히려 이제 현 정부 들어와서는 역시 공급 억제, 각종 규제 정책이 에, 쏟아지다 보니까 저금리와 맞물려서 역사상 최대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수요 억제책이 반작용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경제학적으로도 우리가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집값이라는 것이 현금 흐름 나누기 이 기대 수익률인데 현금 흐름을 줄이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어, 양도소득이 늘어나면 세금으로 환수하겠다. 어, 보유세를 더 걷겠다. 양도소득세도 강화하고 보유세도 강화해서 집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을 축소시키겠다라는 겁니다. 분자값을 줄여서 결국 분모값이 그대로라면 집값이 떨어지지 않겠느냐라는 건데, 지나친 수요 억제라고 하는 것이 시장 심리를 변화시키고 오히려 수요를 억제하는 게 아니라 수요를 폭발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이 왜 줄었냐라고 물어보면 집 살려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서 줄어든 거예요. 공급이 부족해서 늘어난 게 아니고, 한마디로 말을 해서 훨씬 비싼 집이라도 많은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사겠다. 그러니까 분모값이 줄어든 거죠. 기대 수익률이 낮아진 거죠. 더 적은 당장의 수익률이라도 집을 사겠다라는 것이 기대 수익률을 낮춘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올라가게 된다라는 거죠.
자, 끝없이 계속되는 규제와 세금 폭탄, 마치 에, 교관이 훈련병을 다루듯이 에, 강압적인 그리고 고압적인 태도로 일변, 고압적인 태도 일변도의 규제 정책, 잔말 말고 집을 사지 마라 라고 하는 수요 억제 정책이 지난 사 년 육 개월간 지속되어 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시장 심리를 반대로 움직이는 반작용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급이 부족하지가 않다라고 하는 김현미 장관의, 과거 김현미 장관의 이야기는 솔직히 말하면 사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시장에서는 이게 정상적인 시장이에요. 어, 모든 사람이 집을 다 보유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 시드머니가 아직 약하다 그러면 어때요? 지금 뭐 내가 이, 삼억, 삼, 사억밖에 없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어, 그냥 렌트해서 살고 돈을 좀 모아서 매매 시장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예, 매매 시장에 줄 서 있는 사람, 전세 시장에 줄 서 있는 사람이 오십 대 오십. 이게 시장의 정상적인 모습이에요. 그런데 지, 지나친 시장 개입의 수요 억제 정책을 쓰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전세 시장에 줄 선 사람이 다 매매 시장에 와서 줄을 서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너도 나도 집을 사겠다라고 한 이십 대 삼십 대가 무슨 돈이 있어요? 이십 대 삼십 대가 무슨 돈이 있어요? 그런데 영끌로 그 사람들마저도 집을 사게끔 시장 심리를 부추긴 게 누구냐라는 거죠. 수요 폭발의 원인, 이런 것들 때문에 상대적인 공급 부족이 생긴 거다. 그러니까 시장에 아파트가 갑자기 공급이 부족해진 게 아니에요. 수요가 폭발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공급이 부족해진 거다. 자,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보시면 어마어마하죠. 현 정부 들어와서 아파트 가격 상승률은 어, 조금 음, 과장해서 보, 보탠다면 서울은 그냥 다 두 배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뭐 어, 엄청 과장도 아닙니다. 이게 보면 성동구 백삼 퍼센트죠. 예. 동작구, 어, 예, 영, 영등포구 뭐 구십사 점 삼 퍼센트, 동대문구 구십삼 점 이 퍼센트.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다 더블 올랐다는 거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집 사지 말라. 어, 집 사지 말라 이런 이야기들을 서슴없이 하고, 어, 오히려 박정부 때가 집, 박근혜 정부 때가 집값이 더 올랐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한마디로 말을 해서 남탓과 무능함으로 점철된 부동산 정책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과거에 김현미 정, 에, 국토부 장관은 뭐 집값이 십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서 욕을 먹었는데, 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공급이 부족해진 이유는 공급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수요가 폭발해서고, 그 수요의 폭발이라는 것은 수요 억제책에서 나왔고, 그것은 결국 작용과 반작용 중에 반작용의 힘이 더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수요 억제 정책과 규제 정책이 반작용, 수요를 오히려 자극하는 정책이 되고 말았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시장을 좀 풀어주는 정책을 해야 된다라고 지난 보궐선거에서 어, 여당이 참패하면서 아하, 좀 시장을 에, 시장 기능을 좀 올려줘야 되겠구나, 아, 거래를 활성화시켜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주택정책이 가는 줄 알았는데 또다시, 에, 또다시 양도세 강화, 이제는 더 나아가서 일 가구 일 주택에 대해서까지도 어, 향후에는 양도세를 강화하는 정책을 폄으로써 시장의 매물 공급, 다시 말해서 매도 공급이 꽁꽁 묶이도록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에, 우리가 이제 동화에 보면은 나그네의 옷을 누가 벗길 거냐. 그래서 구름과 해가 아, 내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구름이 바람을 막 이렇게 불어서 결국 옷을 벗기려고 하, 근데 햇볕은 햇볕을, 해를, 햇볕을 강력하게 쬐서 결국 스스로 옷을 벗게 하는 이런, 그거, 이것 때문에 나온 말이 햇볕 정책이죠. 햇볕 정책을 필요한 거, 햇볕 정책이 필요한 것은 정작 이런 곳입니다. 시장의 기능을 살려줌으로써 스스로 시장이 공급이 이 신규 공급뿐만 아니라 매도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정작 필요한 곳에는 햇볕 정책을 쓰지 않고 어, 무조건 강경 정책만을 쓰고 있는 것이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